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제 제가 인천 다육 도매에 다녀왔는데요. 아이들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워낙 이제 저녁에 와가지고 아이들 언박싱을 못했는데요. 요거는 춥스 철화예요. 춥스 철화인데 이 아이가 가격은 화면에 나와 있을 건데 언박싱 아니 쇼핑 화면에 있을 거고요. 제가 가격을 다 외우질 못해요. 그래서 요거 이제 춥스철화 그때 어제 보여드렸던 아이로 제가 데려왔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트럼펫 핑키라는 아이예요. 아마도 4,200원 이 정도 될 거예요. 트럼펫 핑키 이렇게 데려왔고요. 제가 하나가 있는데 영 모양이 예쁘질 않아 가지고 조금 이제 달궈지면서 이렇게 자구도 여러 개 있는 걸로 이렇게 데려왔고요. 트럼펫 핑키 옆모습은 이렇습니다. 예쁜가요? 예쁘죠? 색감도 아주 예쁘게 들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거는 소인제 금이죠. 제가 소인제 금이 요거 정도 조금 요거보다 조금 큰 아이로 하나 있는데 워낙 제가 좋아하는 아이여가지고 요거를 데려왔는데 소인제 금 요 아이도 5,600원인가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데려왔는데 제가 요번에 여기도 하나 있네요. 요번에 두 아이로 데려왔고요. 이렇게 두 아이를 제가 요번에는 합식을 해주려고 일단은 데려오긴 했어요. 두 개를. 그런데 이제 생각을 해보고 이제 따로 심어줄지 합식을 해줄지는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당장 제가 분갈이 해주진 않을 거예요. 좀 찬바람이 나면은 그때 해줄 거고요. 이 아이는 동형종이라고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여름에 제가 베란다 쪽으로 가서 여름을 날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가 하얀 게 있는데 이게 뭘까요?
마사를 뒤집어 쓴 것 같으네요. 흙인 것 같습니다. 털어지네요. 깜짝 놀랐어요. <laughs> 놀랄 필요도 없지만 깍지인 줄 알고 하얗게 이렇게 묻어있어. 요게 취설송 그 씨앗을 제가 여기다가 뿌려놨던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 흙은 제가 삽목판에다가 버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두 아이 데려왔고요. 이거는 좀 이렇게 하고, 요거는 멀로 철화입니다. 멀로 철화인데 제가 이제 혹시 생얼을 기대하면서 이쪽에 이제 생얼 같은 모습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데려왔는데 멀로 철화고요. 그날 어제 보여드렸던 아이예요. 예쁜가요? 되게 예쁘죠? 위쪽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쪽 모습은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이제 하나가 생얼이 나와주면은 더 예쁠 것 같아서 데려온 아이랍니다. 그리고 요번에 아이는요, 이게 레드 에보니죠. 이 아이를 제가 조금 부담이 돼서 안 데려오려고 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또 데려왔는데, 제가 이 아이를 왜 부담이 된다고 하냐면은 두 번이나 보낸 아이거든요. 그래서 걱정이 돼가지고 되게 저한테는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한테는 어떤지 몰라도 저한테는 좀 까탈스러운 아이여가지고 좀 많이 망설이고 데려왔습니다. 잘 자라주길 바라면서 찬바람 나면은 그때 분갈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아이는요, 이거는 이제 잠자러 가는 아이 중에 이거 엘 히어로죠. 흙이 옆으로 막 가버렸네요. 엘 히어로 이렇게 하나 데려왔는데, 어우, 장미꽃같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예요. 제가 한 번도 이 아이는 키워보진 않았는데 나름 굉장히 예쁜 것 같아가지고 요번에 데려왔답니다. 5,600원인가 줬을 거예요. 이 아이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흙이 사이사이에 껴가지고 일단 요것도 이제 당장은 분갈이를 안 해줄 거고요.
한 9월달이나 돼가지고 찬바람이 나면 그때 분갈이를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번에 데려온 아이는 어제 제가 보여드렸었는데 이거는 치와와 금이죠. 어제 제가 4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5두였더라고요. 근데 이제 다른 아이보다는 이렇게 두수가 많아가지고 조금 이제 크기가 작은 것 같은데 이 아이도 이제 키워보면은 5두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데려왔는데 사이사이에 이렇게 하엽도 있고 마사가 껴가지고 요거만 빼주고요. 지금은 분갈이 안 합니다. 요것도 이제 찬바람 나면은 그때 분갈이를 해주려고 해요. 근데 모르겠어요. 또 제가 분갈이가 너무너무 하고 싶어하는 그런 체질이어가지고 또 이제 언제 분갈이 해줄지 그건 확실하게 모르겠습니다. 뭐 하엽이 꽤 많네요. 이렇게 해서 요 아이 이렇게 모두 군생인데 요거는 조금 무지로 나온 것 같고요. 요거는 금이 조금 꽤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있는 아이도 금이 들어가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 아이도 금이 좀 들어가 있고요. 모두 군생이랍니다. 이렇게 해서 치와와 금도 데려왔고요. 요번에는 어떤 아이냐면은 이렇게 하얀 분이 있는 아이. 제가 또 이 아이도 한번 보냈죠. 한 번 가져왔는데 한 번 보냈습니다. 근데 요거 이제 꽃대가 이렇게 잡혀가지고 이렇게 백분 있는 아이들은 조금 잎꽂이가 잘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요거 이제 꽃대 번식으로 해서 잎꽂이를 한번 시도를 해보든지 아니면은 꽃을 여기 좀 잘라주고 이제 꽃대에서 뭐가 <laughs> 나오는지 보든지 이렇게 뭔가를 한번 해보려고 꽃대 있는 아이로 제가 데려왔답니다. 이것도 신중하게 생각을 해서 한 찬바람 나면 9월쯤에 그때 분갈이를 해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조이 툴루크 금인데 요게 세 포트예요. 세 개인데 2,100원씩 세 포트를 데려왔고요. 제가 이제 조이 툴루크 금이 있었는데 전번에 당근에 이렇게 일괄로 판매하면서 요거를 팔아버렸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데려왔답니다.
이제는 안 팔을까 생각 중입니다. 아우, 너무 이제 애지중지 키웠던 거라, 당근에 팔으니까 가격은 이제 그런 대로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서운해 가지고요. 요거는 자옥루라는 아이인데, 이거는 제가 이렇게 흙을 털어 가지고 왔기 때문에 분갈이는 요건 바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 하엽을 떼어주면 엄청 더 예뻐질 것 같고요. 하엽 사이가 이제 초록이네요. 좀 빛을 봐가지고 이 아이가 물이 들은 것 같습니다. 예쁘죠? 하엽 떼니까. 근데 이 아이가 2,800원이라는 거. 4,000원이었으니까 2,800원 맞죠? 30% 할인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하엽 다 제거를 해주면은 엄청 예쁠 것 같고요. 또 저 하월시아가 저는 좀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나중에 포셉으로 조금 띄워줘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자옥루라는 아이인데, 이거 이제 여기 토분에다가 올려놓도록 할게요. 이거 이제 흙이 셀까봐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서 바로 이제 식재를 해주는 걸로 조금 넓은 화분에 식재를 해줄게요. 그리고 이제 요것도 제가 화분을 흙을 털어 가지고 왔는데, 이 아이가 뭐냐면은 제가 이제 한 번도 키워보지 않은 리톱스예요. 리톱스를 요번에 데려와 봤고요. 요거 이제 바로 심어줘야 될 것 같고요. 한번 <laughs> 키워보려고 이렇게 새 아이를 데려왔는데, 이 아이가 하나에 2,100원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세 개를 이렇게 데려왔는데, 다 똑같은 아이로 어떻게 데려왔네요. 조금 모양이. 아이고, 조금 틀린 거로 데려올 걸. 다음에 가면은 다른 모양도 좀 데려다가 같이 합식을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요것도 이 화분에다가 올려놓을게요. 근데 이름은 몰라요. 이거 검색해봐야 알아요. <laughs> 이름은. 나중에 이제 이름을 이름이야 찾아주면 되고요. 어머, 좀 이렇게 같은 색감으로 <laughs> 이렇게 데려왔을까요? 저는 틀린 줄 알았거든요. 이렇게 해서 리톱스도 데려왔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1,400원짜리 국민이는 딱 한 개만 데려왔는데, 요거를 제가 이제 지금 모종판에, 삽목판에 심어놨는데, 조금 이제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지금 삽목판에 있는 중이고요. 선버스트죠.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 아이도 지금 잠을 자야 되는 시기인 것 같은데 이렇게 쌩쌩하게 있습니다. 이거 색감 너무 예쁜데 가져오면서 거뭇거뭇하게 이렇게 돼버렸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좀 지저분해 가지고 흙을 조금 털어줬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2두짜리 몽슈슈인데요. 이 몽슈슈는 그 사장님의 선물로 받아온 거고요. 제가 몽슈슈를 지난 그 6월 달에 하나 보냈습니다. <laughs> 저 잘 보내죠. 그 한 1년 키운 아이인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아이가 갑자기 가버려가지고 너무너무 서운했는데, 요번에 이거 이제 선물로 받아가지고 왔고요. 요 속안에도 자구가 나오고 있네요. 반갑다. 그죠? 너무 예쁘죠? 자구 뗄 뻔했습니다. 이것도 찬바람 나면은 분갈이를 해줄 거예요. 왜냐면 지금은 이 아이도 여름에는 좀 취약한 것 같더라고요. 6월 되자마자 바로 이렇게 하나가 떠나버렸어요. 여기 자구 하나 있고 이쪽에 자구가 지금 또 나오고 있고 이런 아이인데 좀 뒀다가 나중에 분갈이를 해줄 거고요. 몽슈슈 2두인 줄 알고 가져왔더니 3두였군요. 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여기 옥상이 너무 더워가지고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네, 잠시만요. 어지러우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는 춥스철화고요. 요거는 트럼펫 핑키, 이쪽에 멀로 철화, 요거는 치와와 금 5두, 요거는 소인제금 2포트, 요 엘 히어로 있죠. 요거는 에보니, 레드에보니, 요거는 라우이, 여기 몽슈슈 선물 받은 아이, 조이 툴루크 금 3포트고요. 여기 선버스트고요. 여기 자옥루, 이렇게 리톱스까지. 어제 이렇게 제가 데려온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해서 언박싱 한번 진행을 해봤고요. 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만나요.